안녕하세요. 미국주식하는인갠입니다. 오늘 미국장 한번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오늘 시장은 민간 고용이 2년여 만에 최저치를 기록하면서 트럼프 관세 정책 불확실성이 경제를 빠르게 둔화시킬 수 있다는 우려에 3대 지수는 혼조세로 마감을 했는데요. 이에 고용 증가폭은 5월 들어 크게 둔화돼 앞으로 경기가 약해질 것이라는 우려는 커져 증가폭 기준으로는 2년여 만에 가장 낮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이에 따라 5월 민간 고용은 3만 7천 명이 증가해 시장의 전망치 11만 명을 밑돌고 2023년 3월 이후 최저 기록을 나타냈는데요. 이에 연초 강했던 고용 흐름은 눈에 띄게 둔화가 되고 있고 고용시장의 관성도 꺾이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에 관세 정책으로 경제 불확실성이 확대되는 가운데 미국의 서비스업 경기도 1년여 만에 위축 상태로 들어서 5월 서비스업 구매 관리자 지수 PMI는 49.9로 집계돼 이는 전월 51.6보다 1.7포인트 하락한 수치로 처음으로 기준선이 50을 밑도는 모습까지 나타냈는데요. 이에 PMI는 기업의 신규 주문과 재고, 고용 상황 등을 토대로 경기를 진단하는 지표로 50을 넘으면 경기 확장, 50 미만이면 위축을 의미하기에 이번 하락은 관세 정책에 따른 장기적인 불확실성이 서비스업 전반으로 확산된 결과라 결국 신규 주문 감소와 비용 상승 영향으로 부정적인 영향이 지표에 반영됐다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러한 상황은 심각한 경기 침체보다는 전반적인 불확실성을 반영한 결과기에 나스닥은 이날 또다시 상승세를 타는 모습을 나타냈는데요. 이에 나스닥은 장중 하락하고 상승을 하는 모습을 반복하면서 19,460선까지 올라왔고 사실 지금 상황은 관세를 헤쳐나갈 기업의 능력에 대한 확신이 충분히 뒷받침되고 있기에 증시는 내려가는 듯 하면서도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이에 지수는 현재 사상 최고치에 근접해 있고 여전히 긍정적인 기업 실적의 흐름과 무역 갈등의 추가 완화가 유지되고 있기에 특히나 엔비디아의 1분기 실적 발표는 중요한 촉매제로 작용이 되고 있어 AI 관련 주식들이 크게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사실상 지금 증시에 부정적인 촉매제가 나타나기 전엔 이 강세장에는 더 많은 시간을 줄 것이라 생각이 들며 단지 조심스럽게 우려가 되는 사항은 최근 몇 주간 주식 수요가 매우 강했던 가파른 랠리 이후 일부 기관과 투자자들 사이에선 약간의 수요 강도는 둔화되고 있다는 것은 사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에 테슬라 주가는 이날 3% 이상 하락하며 332달러까지 내려왔고 사실 이날 하락을 하게 된 주요 배경은 로보택시의 기대감이 이제는 차익 실현 현상으로 나타나면서 흔들리고 있는 현상과 머스크가 또다시 미 정부의 주요 공약을 담은 감세안을 정면 비판해 테슬라는 다시 3% 이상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에 이 같은 발언은 머스크가 전날 감세안을 역겹고 혐오스러운 것이라고 비판한 지 하루 만에 나왔고 머스크는 여전히 이 같은 상황에 대해 정부와의 끈을 놓지 않고 설전을 벌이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에 테슬라는 1분기 실적 발표 이후 주가는 단번에 367달러까지 올라왔지만 지금은 머스크의 돌발 행동으로 단번에 332달러까지 내려왔고 사실 테슬라가 4월 이후 상승을 하게 된 배경은 머스크가 다시 테슬라로 돌아오겠다고 밝혔기 때문으로 이렇게 다시 정부에게 관심을 가지게 된다면 당연히 테슬라의 주가도 흔들릴 수밖에 없다 생각이 드는데요. 게다가 그동안 로보택시로 인해 상승했던 랠리는 혹여나 재료 소멸이 나타날 가능성도 있기에 현재 기관과 투자자들은 테슬라 주식을 일부 차익 실현하는 모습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파이퍼 샌들러는 로보택시를 출시를 이유로 테슬라에 대한 투자 등급을 비중 확대로 유지하고 목표가도 400달러로 유지해 여전히 테슬라의 주가가 저평가됐다 밝혔는데요. 이에 다음 주 출시될 예정인 로보택시의 투자자들의 관심은 집중되고 있고 이 같은 상황은 테슬라 주가 상승에 매우 중요한 촉매제라 이에 만약 테슬라의 주가가 로보택시 발표 이후 다시 크게 하락을 하게 된다면 우리는 다시 좋은 매수 찬스를 가질 수 있다 생각이 들며 이어 시가총액 1위에서 3위로 내려앉은 애플은 이날 소폭 하락하면서 202달러로 마감했고 사실 애플의 주가가 최근 흔들리고 있는 이유는 과도한 valuation과 약화된 실적 성장 여건 그리고 AI 경쟁력의 한계를 보여줬기 때문이라 할 수 있는데요. 이에 애플은 지난해 12월 259달러를 찍은 이후 지속적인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고 단기간 내 아이폰 업그레이드 사이클의 강력한 전환은 어려워 보여 아이폰 17이 가을 출시될 예정이지만 이는 주가 반등의 촉매가 되기엔 역부족이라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스마트폰 수요에 대한 암울한 전망도 애플의 부담이라 전세계 스마트폰 출하량 증가율 전망치는 기존 4.2%에서 1.9%로 큰 폭으로 하향 조정되고 있고 특히나 북미 시장의 출하량은 3% 역성장할 것으로 보여 이 같은 수요로 애플의 매출 역시 크게 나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진 않기에 게다가 애플은 현재 대세인 클라우드 기반 수익 모델도 보유하지 못하고 있어 구글은 제미나이 AI를 다른 기업의 서비스로 제공해 수익을 창출하고 아마존 역시 AWS를 통해 외부 기업에서 매출을 얻지만 애플은 자체 생태계 강화에만 집중하는 구조라 지금의 트렌드인 신규 수익 성장으로는 연결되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가오는 애플 세계 개발자 회의 WWDC에서 어떤 신기술이 발표될지 향후 평가의 분수령이 될 전망이라 이 회의에서 애플은 iOS의 주요 업데이트와 함께 구글과의 AI 협력 가능성도 시사할 예정이기에 결국 이 행사가 미래 경쟁력을 입증할 기회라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애플의 1분기 실적은 시장 예상치를 다소 빗나가며 그 이후 주가는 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에 그리고 지금 증시의 상황은 AI 기업들이 흐름을 타면서 기관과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어 우리는 이러한 상황을 면밀히 검토하면서 결국 시장의 주도주를 모아가야 된다 생각이 드는데요. 이에 엔비디아는 이날도 상승을 하면서 141달러까지 올라왔고 장중한테는 3% 이상 하락을 하면서 흔들리는 모습까지 보여줬지만 여전히 투자자들의 매수세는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에 전날 4개월 만에 글로벌 시가총액 1위 자리를 탈환한 엔비디아는 이날도 선두 자리를 유지하고 있고 지금은 AI 반도체 블랙웰의 생산량까지 늘어나면서 올해 3, 4분기 실적이 예상보다 크게 오를 것이라는 인식이 퍼졌기에 주가는 저점을 찍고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 할 수 있는데요. 게다가 현재 매출 총이익률은 현재 61%지만 80%까지도 오를 수 있다고 보기에 이러한 수준의 마진은 엔비디아의 강력한 가격 결정력과 시장 지위를 보여주는 지표로 결국에는 단순한 반도체 판매 기업을 넘어 이제는 AI 인프라 전반을 아우르는 종합 공급자로도 진화할 수 있다 생각이 듭니다. 다만 트럼프발 대중 반도체 수출 규제의 영향이 반영되는 2분기 매출이 시장 전망치를 밑돌 것이란 예상에 주가는 소폭 주춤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에 지금은 중국 매출이 제외된 점은 아쉽지만 결국 추론 중심의 AI 수요 급증과 GPU 시스템의 공급 제약이 지속돼 매출 성장세는 이어질 것이며 이렇게 된다면 AI 주도주로서 중장기 성장 동력은 유효한 만큼 추가 상승의 여력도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이에 내일 장 마감 직후 실적을 발표하는 브로드컴은 이날도 1% 이상 올라 261달러까지 올라왔고 특히나 지금은 실적 발표를 앞두고 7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며 연일 신고가 행진을 이어가고 있다 생각이 듭니다. 이에 아래 왼쪽에 보이시는 RSI는 82까지 올라와 주식은 과매도 상태에 들어왔다 생각이 들며 보통 이렇게 실적 발표 전 주가가 크게 오르게 된다면 팔란티어에서 보셨듯이 일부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도 있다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지만 브로드컴은 여전히 돈을 잘 벌고 있고 매출 역시 성장세를 기록하며 좋은 흐름세를 이어가고 있기에 다만 지난 1분기 매출이 20% 성장세로 내려앉아 1분기 실적 발표 이후 주가는 6% 이상 떨어져 근 한 달 동안 주가는 크게 흔들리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이어 팔란티어는 기록적인 상승세를 보인 이후 이날은 조정세를 보여 주가는 2% 이상 하락했고 장중한때 125달러까지 내려가 크게 흔들리는 모습까지 나타냈는데요. 이에 따라 이날의 조정은 최근 연방정부와의 계약 확대에 대한 기대감으로 급등했던 주가 흐름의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팔란티어는 올해 들어서만 주가가 70% 넘게 상승하며 나스닥에서도 돋보이는 종목 중 하나로 부상했다 할 수 있습니다. 이에 트럼프는 팔란티어를 활용해 미국인의 데이터를 통합 관리하는 방안을 추진 중이라 이는 많은 이슈가 있지만 정치권과 정부로부터 팔란티어가 점차 필수적인 기술 파트너로 간주되고 있음을 나타내기에 이날 주가 조정은 기술적으로 지나친 상승세에 대한 자연스러운 되돌림으로 해석을 할 수 있어 개인적인 생각은 장기적으로는 여전히 팔란티어의 상승 여력은 충분하다고 여기기에 이제는 AI 기술의 확산과 이러한 인공지능 기술로 돈을 잘 벌고 있는 그러한 기업에 투자를 해야 된다 생각이 듭니다. 이어 할인 소매업체인 파이브빌로우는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현재 장외에서 2.5% 상승하고 있고 데이터베이스 소프트웨어 제조업체인 몽고디비 역시 시장 예상치를 모두 상회해 주가는 큰 폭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어 고객 참여 플랫폼 제공업체인 베린트 시스템즈 역시 1분기 2억 800만 달러의 매출과 주당 29센트의 순이익을 기록해 주가는 19% 가까이 급등하고 있고 소프트웨어 기반 ID 보안 솔루션을 제공하는 사이버아크는 2030년 만기 7억 5천만 달러 규모의 전환사채를 발행한다고 밝힌 이후 주가는 2% 이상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이어 PVH는 미국으로 오는 상품에 대한 관세로 2분기 주당 순이익을 크게 낮춘 이후 주가는 6% 하락했고 위성 이미지 기업인 플래넷 랩스는 800만 달러의 잉여 현금을 기록하며 사상 처음으로 분기 흑자를 기록해 주가는 15%나 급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도 8분이 넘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